아, 얘네 할머니 둘 다 묶여 있었어?
응.
아.
어디다 옮겨?
깻잎이도
안 보는 데서는 잘 되지 않아. 어우, 얘는 살쪘다.
어, 살쪘어. 지금 까마귀보다 더 뚱뚱하려고 그러네. 어머, 까마귀보다 더 뚱뚱해.
얘 완전 강아지 같아. 할머니 강아지네.
<laughs> 얘 이제 가만히 있어.
너도 좀 닦아. 그래야지 여기 있을 수 있어.
너는 똥꼬도 보니까 덜렁 들고 다녔었구나.
여기.
가만히 있어, 가만히.
에요. <laughs>
어머, 어머, 여기도 닦으라고? 얘 좀 봐봐라. 가만히 있어. 아, 암컷이 확실하구나. 아, 얘 좀 봐. 완전 누웠어 이제.
어.
여기를 이렇게 닦았더니 발라당 누워.
닦았더니 좋아해?
응. 닦아라냥. 그거 무슨 향기가 좋다냥.
어머, 어머, 되게 웃긴다 얘도.
나도 닦아라 <laughs> 이러나 봐.
어머, 어머. 너 아주 굉장히 뻔돌이구나, 뻔순이구나 너. 아, 향기가 좋은가 봐, 이거 물티슈에서.
향기가 좋아서 그래.
너 좋은 향이야? 어, 얘 좀 봐, 얘 좀 봐요.
어머 어머.
이거 봐요.
야, 까마귀 자고 있고.
볼등이 살쪄갖고요.
아이고, 볼등이 좀 살쪄가지고.
아, 나 얘도 웃겨.
빨리 닦아라냥 이러네.
아우, 얘 되게 웃긴다. 까마귀보다 더 잘 대줘.
그 할머니 같은.
야, 얘, 저 빨리. 이거 좀 봐봐요.
야야 이놈아. 그거 왜 빨고.
어머머머머. 이렇게 악착같이 빨어.
야, 빨지 마 이놈아.
야, 야, 너 어디 언니 젖을 빨어? 일 안 나와?
좀 봐봐요.
야야 이놈아. 왜 빨고.
어머머머. 이렇게 악착같이 빨어.
야, 빨지 마 이놈아.
야, 야, 너 어디 언니 젖을 빨어? 일 안 나와?
요것도 가만히 있단 김에. 어머, 눈 좀 보자. 이거 봐봐. 어머머, 눈곱을 띄워도 가만히 있네.
응. 아야야야야, 하지 마. 하지 마.
언니 저 그러지 말어.
여긴다냐?
까망이를 떼줘, 까망이를.
어?
까망이를 움직이게 하면.
아니야,
이렇게 젖이 보이니까 막 이렇게 쫓아가.
전부로 가려고 그래.
아니야, 아니야, 먹지 마, 먹지 마.
냅둬봐. 이제 뭐.
아, 귀를
아니야, 먹지 마, 먹지 마.
언니 젖을 뱉어버리면 안 돼.
아니야, 먹지 마.
그 뻘문 전에 뻘문 걸 찍어요.
하지 마. 하지 마.
가만히 있어봐. 저 봐. 딱 젖 찾는 것 좀 해.
아니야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<laughs> 아니, 가다 놓은다.
하지 마.
딱 좋잖아.
아니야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가자.
하지 마.